자, 십사 다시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세계화가 미술에 끼친 영향. 자, 이십일 세기 미술 무대에서의 중요한 특징은 자, 세계화인데, 자, 그 세계화의 영향으로 자, 인터넷과 대중매체의 발달로 현대 미술에 대한 글로벌 인식이 증가하고, 뭐 당연히 그렇겠지, 그제? 자, 인터넷이 발달하니까 이 지역에 있던 어떤 미술 자체가 뭔가 어, 더 넓게 뻗어나갈 수가 있었겠지, 그제? 그래서 이 인식 자체가 뭐다? 증가했겠지. 자, 그리고 미술가들은 국경을 넘나드는 활동. 그러면 이제 뭔가 교통이 발달한다든지 했기 때문에 미술가들이 뭐다? 그 이곳저곳 이제 옮겨 다닐 수가 있잖아, 그제? 그래서 국경이 넘는, 넘나드는 어떤 활동이 예술적 역량과 표현 방법의 혼합을 촉진시킨다. 그치? 자, 일단 이걸 토대로 한번 천천히 한번 봐보도록 할게. 자, 첫 번째 보시면은 그 일단 첫 번째 그 문장이 이 글의 어떤 그 중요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그 미술 무대에서 어떤 중요한 특성인데, 자, 이십일 세기에. 자, 그게 뭐냐면 일단 세계화의 영향이라는 거지. 그럼 이 글을 너네가 볼 때 이 세계화가 미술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를 하나씩 잘 정리를 해야 되겠지, 그지? 자, 그게 일단 뭐냐면 그 가속화되어진 어떤 연결성인 거지. 자, 뭐에? 인간의 어떤 활동과 정보에 있어서, 자, 시간과 공간을 가로질러서, 그치? 자, 그런 어떤 상호 연결성이 뭔가 이제 증가됐다라는 거지. 그래서 자, 일단 이게 일단은 큼직한 어떤 영향이다, 그지? 자, 상호 연결성. 그래서 그래서 인터넷이나 아니면은 그 대중매체의 도움을 받아서 어떤 인식인데 뭐에 대한 인식이냐면 vitality of contemporary art. 그래서 현대 예술에 있어서 어떤 활력에 대한 어떤 인식, 됐니? 근데 뭐다? 어떤 그 지역 사회에 있는, 원래 이제 어떤 특정 지역에 있는 그, 예, 그 현대 어떤 예술 작품들이 있겠지, 예술이 있겠지, 그지? 근데 그것의 어떤 활력 자체에 대한 인식이 전 세계적으로 보다 굉장히 증가했다라는 거지, 그치? 자, 이거 일단 일 번이라고 한번 써볼게. 일 번. 자, 그 다음에 자, anyone. 자, 인터넷에 접근할 수 있는 자, 그 누구든지 can follow development, 어떤 발전을 따라갈 수 있었다는 거지. 아니? 자, 이런 어떤 지역에 있는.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됐다라는 거겠지, 그지? 자, 동시에 자, increase movement of artists. 그러면 예술가들은 뭐다? 일단 교통이 발달했기 때문에 그 국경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바다를 가로질러서 이동할 수가 있었겠지, 그지? 그럼 예술가들이 뭐다? 이동이 이제 쉬워졌기 때문에 자, 뭔가 이, 이것으로 인해서 뭐다? 뭔가 예술 작품에 영향을 줬겠지, 그지? 자, 이것이 이제 또한 그 어디에 그 부과가 됐냐면 자, added to the intermixing of influence artistic vocabulary. 그래서 어떤 영향력이라든지 아니면 예술적인 어떤 표현에 있어서의 어떤 혼합을 자, 증가시키는데 더해졌다라는 거죠. 됐어? 자, 이걸 일단 이 번이라고 한번 해볼게. 이 번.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증이지, 예증. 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자, 이 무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원래는 케냐 출신이야. 원래는 이제 만약에 그 교통이라든지 인터넷이 발달이 안 됐으면은, 이 사람은 어떤 케냐라는 어떤 지역에 갇혀서, 어, 케냐의 특성을 이제 나타내는 그런 어떤 미술만 할 수 있었겠지? 근데 원래는 이 사람이 뭐다? 그 케냐 출신인데, 자, 이 사람이, 자, pursue further education, 보다 많은 어떤 그 공부를 했다라는 거야, 그치? 그래서 사우스 웨일가 그리고 뭐다? 미국에서 보다 많은 공부를 했다라는 거지. 뭐 일단 이거는 뭐다? 일단 뭔가 확장성에 대한 얘기지. 케냐에서 벗어나서 뭐다? 자, 웨일이란 지역과 자, 그리고 미국에서 보다 많은 이제 공부를 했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collage image of women. 자, 그녀의 그 여성 콜라주 이미지가 자, 영향을 받았는데, 자, 아프리카 부족의 예술에 영향을 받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십 세기 어떤 유럽과 자, 미국의 어, 콜라주 예술가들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고, 그니? 그래서 당연히 이제 이 범위 자체가 확장이 됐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지? 자, 그리고 최신 어떤 삽화에서도 영향을 받았는데, from fashion, 패션이라든지 아니면 자, 의학 자료 뭐 등등, 자, 그것에 영향을 받았다고. 자, 이 무트는 어떻게 생각되어지냐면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자, one of the most important contemporary African artists. 자, 가장 중요한 어떤 동시대의 아프리카 예술가 중에 한 명으로 아니, 자, 최근에 인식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녀의 어떤 작품 자체는 has achieved much global, 당연히 뭐다? 글로벌적인 어떤 영향력을 어, 끼쳤기 때문에, 그지? 어, 세계적인 어떤 갈채를 받아왔겠지, 그지? 그지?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에, 일단 첫 번째 문장이 그 이 글의 어떤 핵심적인 문장이고, 알겠지? 자, 이걸 좀 더 구체화시켜서 뭐냐면 구체적으로 이러이러한 영향을 줬는데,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어떤 예증으로서 지금 이제 무투라는 사람에 대한 예증을 지금 하고 있는 글이야. 그치?